이송이!
가자.
아!
나이스.
힘들어요!
아홉. 가자, 가자.
정말 재밌고요.
여덟. Let's go.
아!
열, 두 개.
아니야!
잡아줄게. 하나.
이런 씨.
마지막.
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
와, 나 진짜 개상처. 와, 땡땡땡땡.
Hey, what's up, guys? 네, 안녕하세요. FITVELY 문석기입니다.
여러분 오랜만이에요. 성대장입니다.
자, 오늘 우리 또 오랜만에 온 우리 송이 누나랑 같이 등 운동 루틴을 준비했습니다. 루틴 먼저 브리핑해보고 시작해볼게요. 자, 오늘 메인 운동으로 데드리프트를 5세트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 점프 풀업 4세트, 세 번째로 케이블로우 4세트, 네 번째로 랫풀다운 4세트, 마지막으로 로우머신 4세트, 총 5가지 동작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오늘은 메인 운동이 2개나 들어가서 좀 빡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!
오케이.
뭐 나만 오면 맨날 데드리프트 시키는 것 같아? 대들어 아주 그냥. Let's go!
아, 오랜만에 봐도 적응 안 되네. 누나가 말만 안 하면 진짜 하나, 둘, 외모는 진짜 넷, 자, 마지막. 오케이.
오케이.
자, 워밍업.
어우, 우리 오늘 커플이다. 바지 색깔 의도치 않게 이렇게 통하는 거야?
그러게, 오늘 가을이라 바지 좀 가져와 봐, 딴 거.
어? 그냥 해 빨리. 조용히 하고.
<laughs> 오케이.
하나, 둘, 넷, 다섯, 여섯. 뭐야? 더 하지 못해? 어?
누나도 15개 했잖아.
같아?
같이.
그래. 우차.
자, 두 번째 세트 가보겠습니다. 40.
왜 이렇게 무겁지?
하나, 둘, 하나, 마지막.
우라차차. 우라차차. 이야.
오케이, 나이스.
아우.
앞머리 누나 잘랐어?
앞머리 원래 있는데 이걸 없애려고 하다 보니까 왜? 귀여워?
난 그런 소리 한 적이 없어. <laughs> 다솜님은 귀엽고 송이님은 섹시하고.
다솜님이 누구지?
아, 송이 누나는 근데 섹시한 스타일 아니다.
봐야겠다. 아, 왜? 섹시. 섹시하다는데.
섹시한 스타일 아니야.
하나, 둘, 하나, 둘.
와, 목걸이 오늘 새로운 거 했네.
오케이. 세일러문 파워! 몇 컵이냐고? 이런 씨. 너이 씨.
<laughs>
너 강태! Let's go!
하나, 세 번째 세트입니다. 둘, 하나, 마지막.
Oh my God!
가자, 가자, 가자.
아따!
오케이, 나이스.
몇 년생? 나 90년대생이라고. 아니, 사람들이 막 나 40대인 줄 알아.
하나, 둘, 하나, 둘. 좋아, 좋아. 오케이.
누나 허리 다치겠다. 나이도 있으신데.
저것이 아주 그냥. 야!
<laughs> 아, 누나 허리 조심해.
후회. 하나, 둘, 셋.
지금 잘 붙지도 않아. 하나, 와, 둘, 80입니다.
가보자.
셋, 아홉, 마지막. <laughs> 마지막, 가자. 아, 누나 자꾸 이상한 소리네. 네. 80 10개 채웠네. 잘했다. 덩치값 한다. 와, 나이스.
아, 괴물이라니.
대단한데?
숙녀한테 또 괴물이라니.
둘이 개 잘 어울림.
그래? 내가 아깝긴 하지만.
뭐해?
잘 어울리는 데서 한번 보는 거야.
아, 나와, 나 운동해야 돼.
그렇게. 하나, 둘, 아홉, 열. 오케이.
도와줄게.
뭘 자꾸 도와줘, 말만 도와주고.
<laughs> 하나, 둘, 자, 다섯 번째 세트입니다.
아!
셋, 좋다.
아!
아홉, 마지막. 마지막.
이송이!
가자.
아!
와, 오, 방금 섹시했어.
Sex me, sex me, sex me now.
취소, 취소. 섹시미가 아니라 섹시미야.
<laughs> 섹시미라고 했어. 널 뭘 들은 거야, 지금? 귀가 어떻게 됐어?
아, 누나 미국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너무 오픈 마인드 돼 있어.
엠엠매? 내가 뭘 했다고 오픈 마인드야?
엠엠매 뭐야.
나 굉장히 보수적인 사람이야. 하나, 둘, 아홉, 10개.
와. 역시 누나라면 운동이 잘 돼. 머리카락 씌워줄게. 하나, 둘, 오, 뭐야, 잘해. 셋, 여덟, 두 개. 마지막, 마지막. 자, 저도 점프 풀업 가겠습니다.
하나, 둘, 하나, 둘.
와,
오케이, 바리. 어때? 예뻐? 예뻐? 예쁜 송이, 두 송이.
거짓말 지금 리액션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뭘 어떻게 해. 아, 예쁘다 해야지.
리액션
여자를 다룰 줄은 몰라. 아주 이래가지고 무슨 여자를 만나냐고. 여자친구 많은 게 무슨 자랑이냐?
하면 혼나고
어? 나이 먹고? 어?
나이는 누나가 더 먹었어.
지는 무슨 아주 그냥 무슨 어? 아이돌 라인 줄 알아. 아주 그냥.
조폭이야? <laughs> 뭐 돈 받으러 왔어?
<laughs> 한 푼만 주옵소서, 한 푼만 주옵소서. Let's go! Let's go!
하나, 두 번째 점프 풀업입니다. 둘, 여자분들 꼭 따라하세요. 셋, 아홉, 넷, 천천히 누나.
야! <laughs> 나도 하고 싶어!
알겠습니다. 천천히.
<laughs> 재밌다 이거. 뿌잉뿌잉.
누나, 에이. 그럼 어린애들이 하는 거야.
뭐야? 내 뿌잉뿌잉 하는데 왜 카메라 돌려? 피디님 왜 나 카메라 돌려? 왜?
화 좀 그만 내. 자, 두 번째 세트.
내 안디야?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. 오케이, 바리. 나이 먹고 그런 거 하지 마요. 이게 무슨 소리야?
누나.
어? 나이 먹고 뿌잉뿌잉 그거 자유지. 내가 내 입 갖다가 하겠다는데.
맞아. 나는 찬성.
Smile. <laughs> Let's go.
자, 세 번째. 하나, 점프 풀업 세 번째 세트입니다. 둘, 아홉, 마지막. 천천히.
10개. 두 개 더. 두 개 더 해. 할 수 있어. 넌 문석기니까. 오케이. 나 그거 하나 또 해줘. 이렇게 해봐. 팔.
얼굴이 작긴 해. 얼굴이 예쁘긴 해. 말 안 하면. 눈 이렇게 흘겨 안 보면. 여기 광대 라인이 예뻐요. 막 미녀상 있잖아. 그 여우 이렇게 이어지는 상이 되게 예뻐. 턱이랑.
뭐야? 진짜?
말실수했다.
바보 새끼. 바보 새끼.
말실수를 해버렸네.
<laughs> 이렇게 맨날 뭐라 하다가 한 번 잘해주는 또 그런 또 매력이 있는 거야. 말만 안 하면 진짜 어려 보이는데. 그러면은 내가 지금부터 MZ처럼 이야기해볼게요.
알겠어.
뭐야? 피디님?
<laughs> 빨리 하라고.
아니 피디님이 원래 말이 없는 사람이거든? 근데 지금 겁나 웃어.
MZ가 왜 이렇게 말이 많아.
이거는 Let's get it!
빨리 해. Let's go. 하나, MZ라고 하지 않았어. <laughs> 둘, 하나, 마지막 네 대 천천히. 가자.
아, 정말 재밌고요. <laughs> 저것도 운동임? 이것이 아주 그냥 혼날라고.
점프 풀업이 진짜 운동 많이 돼요.
하나, 둘, 오케이.
와, 이제 세 번째 운동 케이블 로우로 가보도록 할게요. mat 그립이라고 그립이 종류가 있는데 이런 그립으로 잡고 하시면 조금 더 바깥쪽 외측을 많이 쓸 수 있어요. 하나, 둘, <laughs> 닭살 왜 돋았어? 셋, 넷, 네, 15개.
아, 따와.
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.
살이 찐 줄 알았더니 좀 빠졌네.
내 보조개 어때? 하나, 둘, 넷, 다섯,
으아. 으아. 와, 외측부가.
따봉. 지금 이 모습 이뻐 보이지? 어때, 여러분? 아니야? 시비 거는 사람 바로 내가 다 찾아간다. 조심해라잉. 보여줄게, 누나가.
가자. 하나, 둘, 하나, 마지막. 오케이, 와.
이쁘긴 이쁜데 다 소문이 났어요. 호두마루 강퇴시켜. 누나, 뒤가 이쁘니까 뒷걸음질 달려.
<laughs>
너 혹시 미친 거야?
누나 근데 D가 예쁘긴 해. 머리도 되게 찰랑거리고.
찰랑찰랑 찰랑대는
언제적 노래야? 누나 그 아파트 노래 알아?
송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게임 스타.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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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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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부동산 떡락.
<laughs> 이건 뭐 개소리야.
두 번째 세트 65kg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빠샤, 둘, 셋, 가. 이런, 뭐라는 거야, 눈알 마녀가.
아이씨, 야 준성아, 너 죽고 싶어? 저런 댓글 읽은 사람 처음 봐.
강퇴, 탈퇴, 영구제명 못 들어와. Let's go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하나, 둘, 오, 셋. 와, 등 진짜 잘 나온다. 하나, 마지막. 머리카락 되게 많네. 준성이가 죄송합니다.
준성아, 말은 내뱉으면 주워 담지를 못해. 항상 말을 할 때 생각이라는 걸 하고 말을 해야 되는 거야, 여러분들아. 강퇴당하고 싶어?
맞아, 준성아, 그 아무 말이나 막 하면은 주워 담을 수 없어, 말은.
하나, 둘, 아홉, 아따, 열. 그렇지, 더해.
하나, 둘, 아홉.
아우씨.
맞아, 맞아.
라스트.
오케이.
오케이. 어우.
나이스. 출연자 중에 top to the top. 와.
아파트, 아파트. 아홉. 영차.
마지막.
열, 빠. 오케이.
와. 오케이. 자, 세 번째 운동 끝. 네 번째 랫풀다운. 자, 네 번째 under grip 랫풀다운. 자, 하나, 둘. 언제 또 내렸냐, 20으로. 네, 와, 등 진짜 잘 쓴다. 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. Nice. Let's go. 하나, 둘, 넷, 빠샤. 라스트. 다섯.
와.
잘했어.
둘, 하나. 자, 라스트. 오케이, 나이스.
어우.
오케이.
무겁다. 하나, 둘, 둘.
자, 하나. 몸 너무 제키지 말고. 둘.
아따.
하자. 하나 할 수 있어. 마지막.
<laughs>
하자. 둘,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나이스.
안 눌렀잖아.
눌렀어, 눌렀어.
하나, 두 개. 둘.
오케이.
<laughs>
열, 자, 두 개.
아니야.
잡아줄게. 하나, 마지막 가자.
아! 아!
잘했어. 두 개.
아홉.
마지막.
열. 아우, 씨.
와, 보조 진짜 잘했어.
너 지금 등이 빨개.
그러니까 지금 등.
이따 운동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언니 등을 보니까 가야겠네요. 정답.
자, 로우머신 one arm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. 하나, 둘, 더 뽑아도 될 것 같아. 그렇지, 셋, 오, 하나, 라스트. 오케이, 오.
오케이. 아우, 좋다니까 아주 그냥.
오, 잘했다.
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와.
이 누나분도 혹시 유튜버? 그래. 애송이 TV 있잖아. 그 우리 FITVELY 구독자님들이 지어준 거 애송이 TV.
가자.
이송이 치면 나와. 좀 있으면 1만이야.
하나, 둘, 하나, 마지막.
귀엽지?
오케이.
아오. 하나, 둘.
으아, 으아, 와. 하나, 마지막.
이런 씨. 오케이.
오케이.
하나, 둘, 쭉.
오케이.
오케이. 내가 안 보면 보고 싶은 스타일이고 같이 있으면 좀 귀찮다고 느낄 수 있지만 안 보면은 보고 싶거든.
딱 그런 스타일이잖아. 남 주긴 아깝고 내가 갖기에는 부담스러운.
진짜 짜증난다.
<laughs>
와, 나 진짜 개상처. 와, 땡땡땡땡.
아니, 내가 갖기에는 너무 매력적인 여자라.
개소리야. 그냥 개소리. 남자가 진짜 좋아해봐, 여자를. 뭐, 넌 나한테 가분하다, 뭐 이런 거 있잖아.
넌 나한테 너무 과분한 여자야.
진짜 그냥 다 개소리야.
난 눈 없으면 못 살아. 너무 예뻐요. 그리고 특히 볼캡 잘 어울리는 여자. 그냥 내 스타일이거든. 누나 볼캡이 잘 어울리더라.
볼따구 맞을래?
막세 막세. 자, 하나, 둘, 하나. 차도 좋은 거 타고. 오케이.
녹차?
오케이.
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이네.
나이스.
나이스?
아니야.
10개, 2개 더. 하나. 나이스, 둘. 뿅.
우와.
오케이.
우와. 등 운동 루틴 정리하겠습니다. 오늘 메인 운동으로 데드리프트 5세트 했습니다. 두 번째로 점프풀업 4세트 했습니다. 세 번째로 케이블 로우 머신으로 4세트 했습니다. 네 번째로 랫풀다운 under grip으로 4세트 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우머신 one arm으로 4세트 했습니다. 총 5가지 동작으로 등 운동 했으니까 오늘 루틴에 메인 운동이 2개나 들어간 루틴이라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중상급자분들이 틀어놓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애송이 유튜브 채널 만명기원 저희 다 같이 한번 이룰 수 있도록 다 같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, 사랑해요. 안녕.
<laughs> 안녕. 안녕.